박사님, 제가 오랫동안 코딩 기술에 심취해왔었기 때문에 이번 세미나가 시작될 때만 해도 노코드 기술에 대해 반신반의했었습니다. 그러나 이 세미나를 통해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영감도 받았고 스마트메이커 플랫폼이 접근하려는 방식과 수많은 자동화 기술에 대해서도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제 노코드 기술의 정체성과 가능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을 SI 사업체에서 수주개발 프로젝트에 적용하거나 소프트웨어 솔루션 제품을 개발 및 운영하는 프로젝트에 적용할 경우에 실질적으로 얻을 수 있는 혜택이나 효과에 대해 그동안의 박사님께서 다양한 개발 현장을 지원하며 체득한 경험을 중심으로 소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지난 20년간 노코드 플랫폼과 소프트웨어 공학 지능화 기술에 대해 연구 개발해왔습니다. 그럼에도 운영체제 및 DBMS 엔진과 같은 시스템 소프트웨어나 스마트메이커 같은 플랫폼 및 저작 솔루션 등은 앞으로도 코딩 기술로밖에 개발할 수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따라서 스스로 프로그램 language나 코딩 기술의 적성과 자질을 타고난 분이라면 이런 시스템 소프트웨어 분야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도 처음 이 연구를 시작하는 시점에는 현재와 같이 높은 완성도나 범용적으로 적용 가능한 노코드 기술을 실현할 수 있을 것이라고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컴퓨팅 시스템 장치 내부의 문제가 아닌 컴퓨팅 장치 밖의 인간 세상 문제들을 다루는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경우라면 이제 노코드 기술 도입을 적극적으로 검토하지 않으면 안 될 시점에 이르렀다고 판단됩니다. 오늘날처럼 노코드 기술이 실용화된 상태에서는 새롭게 수행할 앱 개발 프로젝트를 전통적인 도구와 코딩 방식으로 구현하려고 하는 것은 포크레인이나 불도저를 앞에 두고 삽이나 곡괭이로 거대한 토목공사를 해내겠다는 것과 별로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 만일 SI 사업자나 웹 에이전시 등 소프트웨어 기술 사업자가 노코드 기술을 채택하게 되면 회사의 경영 전략이나 경영 방식은 물론 수주 경쟁력 측면에서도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선 앱 프로그램 개발 프로젝트에 따른 인건비 부담을 최소 5분의 1 이상, 최대 20분의 1까지 경감할 수 있고 개발 및 납기도 종래 대비 4분의 1 이하로 단축할 수 있어서 이미 수주한 프로젝트의 수익성도 극적으로 높일 수도 있고 또 동일한 인력으로 4배 이상 많은 프로젝트를 동시에 수행하는 것도 가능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노코드 기술을 채택해서 획득한 생산성 향상 효과를 수주능력 강화 수단으로 활용한다면 SI 사업의 제한 가격을 종래 대비 30% 이상 70% 수준까지 할인해서 제한해도 수익률은 예전보다 두세 배 올라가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주 가격 수준을 획기적으로 낮출 경우 시장 규모도 크게 확장시킬 수 있고 수주 가능 사업 기회도 종전보다 5에서 10배 이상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동업계 경쟁사 대비 한 단계 높은 사업 경쟁력을 확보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소프트웨어 기술 사업자 입장에서 더욱 중요한 사실은 코딩을 학습하지 않는 사람들도 개발자로 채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비록 비전공자라도 하루 이틀 정도만 학습하면 사용법을 충분히 익힐 수 있고 실무 현장에서 한 주간 정도만 사용해보면 복잡하고 까다로운 앱 프로그램이라도 어렵지 않게 구현할 수 있는 수준까지 숙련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미 프로그램 language에 익숙한 개발자들은 더욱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새롭게 영입할 인력들은 굳이 코딩 기술에 익숙한 기술자 성향의 사람일 필요가 없게 됩니다. 다양한 과목의 전공자나 여러 산업 현장의 경력자 혹은 사내의 기존 디자이너도 개발자로 뽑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고객 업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 최종 산출물의 기능과 품질도 그만큼 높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양성한 인력들은 인건비도 상대적으로 낮으면서 지금 IT 업계의 주요한 스카우트 대상인 자바, C, 파이썬 기술자가 아니어서 이직에 대한 걱정 없이 안정적 인력 운영과 프로젝트 수행도 가능하게 됩니다. 따라서 노코드 기술을 채택하면 SI 사업체나 웹 에이전시 사업체의 경영 체질을 근본적으로 혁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편 코딩과 노코드 기술 문제는 많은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의 개인적인 삶과 관련해서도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앞서 설명한 노코딩 기술과 관련된 모든 것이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오랫동안 소프트웨어 기술 산업계에 종사해온 사람들은 정서적으로 이런 현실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코딩이란 작업은 일상적으로 늘 해온 작업을 수행할 때도 항상 긴장해서 모든 신경을 곤두세워서 해야 합니다. 그래도 끊임없이 에러는 발생하고 작업을 끝낼 수 있는 시간을 정확히 예측할 수 없어 퇴근 후에나 휴일에도 당면한 문제 해결에 필요한 알고리즘을 생각하느라 항상 머리가 분주하죠. 정작 인간으로서 가장 소중한 가족이나 친척, 친구, 동료 등과 인간관계를 너무 소홀하게도 하고 취미다운 취미 생활이나 여유로는 여가 활동은 생각지도 못하게 만드는 비인간적인 생활 환경을 조성하는 직접적인 요인으로 작용해왔다는 것을 누구도 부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소프트웨어 산업은 지금까지 우리 사회의 모든 영역이나 모든 산업 활동을 쉽고 편리하게 만드는 원동력 역할을 자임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우리 주변의 모든 것들이 지능화 및 자동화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을 비인간적인 노동 환경에서 해방시켜왔습니다.
그래서 요즘 세상 모든 곳이 투명해지고 모든 사람들이 인간답게 대접해달라고 목소리를 높일 수 있는 수준까지 발전하게 지원해왔습니다. 바야흐로 인간, 각 개인 삶과 개성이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는 시대가 된 것이죠. 그런데 세상의 모든 것을 쉽고 편하게 만드는 원동력 역할을 자임해온 소프트웨어 산업계만 유독 60년 전에 시작된 코드라는 낡은 생산 체계와 코딩이라는 비인간적인 작업 방식을 그대로 고수하고 있어 이 산업의 종사자들의 사회적 위상을 떨어뜨리고 또 그들의 일상적인 삶마저도 피폐하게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노코드 기술은 다른 무엇보다도 소프트웨어 산업계에 종사하는 많은 사람을 이런 비인간적인 생산 환경에서 해방시켜줄 가장 현실적인 동력이 될 것이 확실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프로그램 코딩 기술자는 노코드 기술이 도입되면 자신의 역할이 없어지거나 위상이 추락할 것을 걱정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은 소프트웨어 개발 기술 분야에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혁신적인 노코드 신기술이 출현하게 되더라도 앞으로도 예전 코딩 기술 체제가 그대로 지속된다는 전제하에서 바라보는 지극히 편협한 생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정말로 쉽고 실용적인 노코드 기술이 출현하면 일반인들도 아주 단편적 기능의 앱 프로그램을 스스로 제작해서 사용하는 상황이 조성되겠지요. 그러나 이런 현상은 아주 극소수 사용자 시장에 그칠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현재 소프트웨어 산업 분야에 종사하는 기술자들이 노코드 기술을 도입하던 안 하던 상관없이 거대한 시대의 조류가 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누구도 막을 수는 없는 현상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워드 사용법이 쉽다고 누구나 소설을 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비록 스마트메이커와 같은 노코드 기술이 대중화된다고 하여도 지금까지 코딩 기술자들이 전담해온 비즈니스용 어플리케이션의 대부분은 여전히 전문가에게 맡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특히 다수의 조직 구성원들이 여러 업무를 분담해서 처리하는 업무용 앱이라면 관련 분야에 충분한 지식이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개발 도구가 쉽다고 실용 앱을 만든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이 노코드 기술을 사용하는 것은 어차피 예전에도 그런 업무 처리는 주요한 개발 대상 사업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쟁 사업체나 다른 개발자들이 개발 원가나 납기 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코드 기술을 채택하기 시작하면 문제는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인류의 발전사를 보면 새로운 기술이 출현하면 항상 반대하거나 거부하는 집단이 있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신기술을 활용하면 조금만 혜택이 있다면 소수의 선두주자들이 그것을 먼저 선택합니다. 처음에는 그 파장이 그다지 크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기술의 적용 효과가 점차 나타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빠르게 파급되게 됩니다. 그래서 소수 선두주자가 신기술을 활용해서 시장을 확장시키기 시작하면 예전에 시장을 지배해온 대부분의 사업자나 기술자는 점차 쇠락해서 퇴출되거나 시장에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골목마다 즐비한 맞춤 양복점 대신에 패션 감각을 갖는 기성복이 대체해버렸고, 길거리를 메우던 마차를 자동차가 대체해버렸으며, 모든 일처리에 사용되어 온 PC 대신 스마트폰이 지배하고 있고, 지금 사람 대신에 소프트웨어가 운영하는 자율자동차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류 역사는 예전 기술을 새롭게 출현된 신기술로 무한히 혁신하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발전해온 것입니다. 이 시장에 가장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가트너 그룹이나 포레스터 리서치 등 전문 마케팅 리서치 기관들이 노코드 기술을 강조하고 있는 것은 소프트웨어 기술 시장도 지금 이런 변화가 진행되는 변곡점에 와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노코드 기술이 일반화되더라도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역할은 예전처럼 코딩하는 작업이 아닌 개발 대상 업무를 분석 및 설계하거나 프로세스를 개선하는 작업 등으로 역할 자체는 변할 수 있지만 여전히 개발자의 역할과 일자리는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어쩌면 노코드 기술을 적용해서 앱 제작 비용이나 시간이 크게 경감되면서 공급 가격 자체가 자연스럽게 낮아짐에 따라 이전까지는 예산이나 기술 인력 문제로 개발하지 못하고 있던 잠재 수요가 발화되면서 개발 요구가 폭증해서 오히려 일자리는 크게 늘어나고 소득도 상당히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원리는 오늘날 자본주의 사회에서 기술이 발전하면서 무수히 반복되어 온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새롭게 열리는 노코딩 신시장에서 이 시장에 참여하는 사업자나 개발자, 각자가 어떤 자세와 태도로 신기술 현상을 보고 또 받아들이느냐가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전의 체제와 기득권에 사로잡혀 새로운 변화와 기회를 보지 못하고 지역적인 문제나 부작용을 우려하면서 거부하거나 지연시키는 집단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부 진보적인 성향의 사람들은 남보다 한 발 앞서 변화하는 세상이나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고 나가 스스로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능력까지 확보한 사람들도 있게 마련입니다. 역사는 이렇게 자기 분야에서 적극적이고 진보적 자세를 취한 사람들이 항상 승리해왔고, 이런 사람들은 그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기회와 거대한 부를 누려왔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세미나와 관련된 강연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번 노코드 기술 및 노코딩 솔루션과 관련된 세미나의 모든 세션을 마치겠습니다. 이번 세미나 기간 동안 많은 관심을 갖고 질문해 주시고 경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